자, 단백질. 단백질은요, 일 그램당 사 킬로칼로리의 에너지원이고요. 아미노산으로 만든 고분자입니다. 생명 유지에 필요한 영양소로 탄소, 수소, 탄소, 질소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미노산의 주요 구성 요소는 중심탄소, 아미노기, 카르복실기, 알기가 있습니다. 신체 기능 유지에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기 위해서는 스무 종류의 아미노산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필수 아미노산은 식사를 통해 얻어야 하는 아홉 종류의 아미노산이고요. 불필수 아미노산은 체내에서 필요할 때 만드는 열한 종의 아미노산입니다. 그래서 합치면 스무 종류의 아미노산이 되는 거죠. 음식물을 통해 섭취된 단백질은 입안에서 위에 이르게 됩니다. 자, 위에 이르게 돼요. 단백질의 소화는 펩신, 췌장단백질 분해 효소, 소장단백질 분해 효소를 이용하여 위와 소장에서 일어납니다. 단백질의 소화는 위와 소장에서 이런 것들을 이용하여 일어난다. 단백질은 뼈, 근육, 피부, 모발, 손톱, 발톱 등의 주요 성분이다. 콜라겐은 뼈와 치아, 인대 및 힘줄에서 지지대 역할을 하고요. 케라틴은 손발톱, 머리카락 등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은 세포막과 세포 소기관의 구성 성분으로요. 세포 신호 전달과 전사 및 번역의 삼 단계를 거쳐서 합성이 됩니다. 피부의 면역력을 향상시키며 피부의 각화 작용을 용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 단백질 결핍할 때 어떻게 되냐? 피부 표면이 거칠어지고요. 외부로부터 감염이 되기 쉽습니다. 손발톱은 부서지기 쉽고 모발은 윤기가 없어집니다. 단백질의 섭취가 너무 과잉되었을 때에는 이상지질혈증, 혈액순환 장애, 심장질환 등 성인병에 걸리기 쉬우므로 피로, 골다공증, 요독증 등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너무 과해도 안 좋은 거죠. 단백질의 기능은요, 효소 및 호르몬을 생성하고요. 조직의 삼투압과 수분 평형 조절, 산알칼리 조절, 포도당 생산으로 적혈구나 신경 조직의 에너지 공급 등의 기준을 합니다. 기능을 합니다. 식품 공급원은 돼지고기, 쇠고기, 달걀, 버섯, 생선, 치즈 등이 있습니다. 자, 단백질의 소화와 흡수 과정에 대해서 한번 봐볼 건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음식을 먹어요. 그러면 여기 위벽세포가 가스트린이라는 호르몬으로 혈액을 방출하여 위액의 분비를 자극합니다.
위액의 위, 위산은 단백질을 변성시키고 펩시노겐을 펩신으로 전환시킵니다. 그래서 이 펩신은 펩티드 결합을 가수분해하여 단백질이 소화되게 하는 거죠. 부분적으로 소화된 단백질은요, 소장으로 들어가서 세크레틴과 씨씨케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세티, 세크레틴은 췌장에서 중탄산염을 소장으로 방출을 자극하고요. 중탄산염은 유미즙을 중화시킵니다. 씨씨케이는 효소 전구체를 소장으로 분비하게 합니다. 여기서 이제 췌장에서 분비된 효소 전구체는 소장에서 활성형 효소로 전환된다. 이 효소가 폴리펩티드를 트리펩티드, 디펩티드, 아미노산으로 소화를 시킵니다. 소장관 내에 있는 소장 효소와 점막세포는 단백질 소화를 완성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단백질의 소화 흡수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